그 유튜브 댓글에 가장 많이 올라오는 댓글 중에 하나가 이거거든요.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는 시그널이 나오면은 주식시장이 더 암울해지는 거 아닌가요? 라는 질문을 유튜브 댓글에서 제가 추석 때만 한 6개 봤어. 근데 혹시 형들도 이거를 이렇게 생각을 하시나요? 가장 많이 올라오는 댓글이 이거거든. 연준에서 금리 인하 시그널이 나오면 주식시장은 더 암울해진다. 그래서 뭐 지금 주식을 팔아야 된다라는 분들이 계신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이 계셔가지고 좀 정리를 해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자 어쨌든 그걸 알면 물렸겠냐라고 하는데, 금리 인하가 시그널이면은 인플레가 잡힌다는 신호로 보는 게 아니냐, 해석하기 나름이다. 지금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제가 보는 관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말씀하시는 내용들은 뭐 워낙 좀 다양하니까. 근데 그런 부분에서 한 가지 포인트는 이거예요. 지금 금리 인하한다라는 거는 결국 약간 해석하기 따라 나름이라는 게 이건데, 경제가 못 버텨서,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인플레를 때려잡기 위해서 금리를 인상을 겁나고 있는데, 이걸로 말 그대로 경제가 박살이 나가지고 그래서 금리 인하한다라고 하면은, 이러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약간 공포론자들, 그 유튜브에서 지금 말하고 있는 저런 내용들이 연결이 되는 게 맞겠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투자를 함에 있어가지고 이게 복합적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금리 인상을 하는 과정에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거잖아요. 인플레가 해소될 수 있을 것 같다, 혹은 고점을 확인할 것 같다, 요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여기서 지금 주식시장이 야 그러면은 오르자잖아, 그러면 오르자, 요런 느낌이 지금의 어떻게 보면 흐름이라고 하면은, 유튜브에서 말씀하시는 분들은 말 그대로 금리를 올리다가 말고 지금 뭐 부채위기 같은 거 터지고 경제가 박살나면서 그것 때문에 금리 인하를 불러올 수 있다, 그리고 그렇게 금리 인하가 되면은 야 경제 못 버티는 거니까 주가 날아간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그럼 냉정하게 바라봅시다. 지금 현재 상황에 아주 절대적인 냉정한 그 시각으로 바라보면은, 우리가 지금 많은 분들이 인플레이션 이것 때문에 금리 인상, 근데 이게 언제 있었어? 1970년도에 있었어. 이때 우리가 오일 쇼크 있을 때 그렇게 해가지고 금리 인상을 시켜보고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는 금리 인하 해봤더니 다시 인플레가 다시 나왔어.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다시 금리 인상 또 했어. 이러면서 이때 금리가 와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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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리가 이랬거든요. 기준금리가. 이러니까 이때 주식시장도 어떤 느낌으로 갔냐 그러면은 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 10년 동안 주식이 못 갔어 이때. 1970년대 기준으로 보시면은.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1970년대 데이터를 보여드리면은, 자 S&P 500 지수로 보겠습니다. 네, 주봉으로 다시 출발. 왕왕왕왕왕왕왕. 자 쭉쭉쭉쭉쭉쭉쭉 됐다. 쭉쭉쭉. 자 보시면은 이게 70년대입니다. 1970년도가 S&P 500이 대충 한 98 정도고요. 그리고 이때 여기가 1979년입니다. 79년도가 99, 100이에요. 10년 동안 주식이 못 갔지. 10년 동안. 그러니까 10년 동안 주식이 이렇게 겼던 이유가, 이때가 금리를 한 번 올리고 두 번 올리고 세 번 올렸어. 금리를. 기준금리를. 그러면서 막 박살났지 중간중간에. 네, 보시면은 이게 대충 뭐 한 100 한 뭐 22 정도 라인에서 지금 여기 밑에 보시면은 안 보이시는데 이게 지금 60이거든 바닥이. <laughs> 여기 지금 바닥이 형들 여기 바닥이 60이야. 60. 여기 60. 반토막 났어. 반토막. 이거 이렇게 이렇게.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주봉입니다. 일봉도 아니고 이 주봉이니까 이렇게 떨어졌다 그러면 1973년부터 75년까지 2년 동안 마이너스 50% 난 거예요, 지수가. 그러니까 이게 그 박스권 매매다. 박스권 매매로 보기에는 2년 동안 떨어지는데 야 앞으로 2년 동안 이렇게 반토막 난다 그러면은 이동안 <laughs> 뭐 투자할 수 있나 이게? <laughs> 이런 얘기 하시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과거 이런 사례가 있더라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금리가 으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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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는 동안 지수는 우따따 우따따 <laughs> 10년 동안 이렇게 갔으니까 지금 소위 말해서 야, 금리 인하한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주가가 오르는 게 아니라더라 라는 이야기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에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냉정하게 70년대는 뭐가 있었는데 이때 우리가 정보 공유, 지금 70년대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몇 명이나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때 우리는 펜팔이라는 단어 기억나요? <laughs> 형님들 펜팔이라는 단어 기억나? 예전에 이런 거 있잖아. 소위 말해가지고 야, 이 편지는 뉴욕에서 시작하여, 그 있잖아. 이 편지는 영국 템스강에서 시작하여, 그런 행운의 편지 느낌. 마니또는 그거는 2000년대지. 펜팔이라고 옛날에 이렇게 막 영어 공부한답시고 그런 걸 하는 거거든. Have you ever heard of pen pal? 그래요. 네. 이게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은 그 정보 공유의 장으로서 이런 걸 많이 썼었지. 그리고 이때 뭐였습니까? 외신 기사 한번 이렇게 그 번역해서 들으면은 제 70년대 안 살아봤으니까 잘 모르는데 그 주변에 이렇게 영어 같은 거 보면은 야, 미국의 주가 몇 개인지 아는 사람이 몇 명 없지 않았냐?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런 게 그 옛날에는 뉴욕의 정보를 전달받는데 한 달씩 걸렸고 두 달씩 걸렸죠. 심지어 이때는 냉전시대라 그래가지고 지금 우리는 뭐합니까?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을 매분 업데이트하죠. 매분. 근데 이때는 러시아에 있는 무기의 기술이나 러시아가 뭘 하고 있는지를 몰라서 뭐였습니까? 냉전시대에는 러시아 쟤네들이 야 달에서 미사일을 쏠 수도 있어. 야 우주에서 미사일을 쏠 수도 있어. 야 개를 보냈대. 야 사람을 보냈대. 이러면서 우주 경쟁할 때잖아. 무기 경쟁할 때잖아. 이게 냉전시대잖아. 이게 무슨 소리냐 보면은 이때는 정보 공유가 전혀 안 될 때거든요. 정보 공유가 어디 있어. 그러니까 요 차이점이 지금 1970년대의 금리 인상, 인플레 요것과 지금 소위 말하는 2020년대 금리 인상과 인플레 가장 큰 차이점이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기능적으로 놓고 봤을 때 1970년도에는 금리 인상을 하고요. 그러고 난 뒤에 야 잠깐만 인플레가 떨어지네 요런 걸 확인하고 난 뒤에 그리고는 금리 인하는 어떻게 보면 이런 단순한 사이클이었어요. 그리고는 인플레 오르네 금리 인상해 진짜 단순한 사이클이었거든. 근데 지금은 어떤 사이클이 또 있냐 그러면은 한 가지 더 있지. 금리 인상이 뭐 같이 합니까? 우리는 아직까지 역사상 경험을 한 번밖에 못 해본 이번이 2회차인 테이퍼링을 하고 있죠. 테이퍼링 아니고 테이퍼링입니다. 양적 긴축이라는 거를 우리는 언제 그것도 2010년대 요때 한번 해봤어요. 그 13년에 테이퍼링 한다 그랬다가 주가 20% 박살나고는 어어어어 이러고는 다시 올라왔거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게 테이퍼링이라는 것도 한 번밖에 안 겪어봤는데 지금은 이거 두 개를 동시에 진행하고 있지, 라이브로 진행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요렇게 해서 인플레가 잡혔을 때 금리 인하고 난 뒤에 다시 인플레가 나오는지에 대해서는 몰라 이거. 지금 어떻게 보면 연준에서 제롬 파월이라고 하는 의장 자체가 1970년대 이 빨간색으로 썼던 요 라인에 있던 그때 연준 의장 폴 볼커 씨를 자꾸 들고 나오고 있죠. 왜? 이때는 우리가 인플레 잡혔다고 금리 인하하고 이러고 나니까 다시 인플레가 올라가고, 그리고 다시 우리 또 금리 다시 올리고 이런 거를 반복을 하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겼었는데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원인은 비슷해. 이때도 원인은 오일 쇼크였고요. 그러다 보니까 폴 볼커식으로 나는 대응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그때랑은 정보 공유, 정보 전달의 속도 자체가 다르고, 그러고는 뭐합니까? 테이퍼링을 같이 하고 있잖아. 이게 어떤 영향인지 모르지. 양적 긴축이라는 게 돈을 풀어서 인플레가 생겼는데 그래서 돈을 걷어들이고 있다. 그러니까 예전에 이거를 금리로 놓고만 이렇게 보고 있었으면 지금 여기서 뭡니까? 양적 완화라는 게 들어갔고 여기 지금 양적 긴축이라는 게 또 들어가고 있잖아. 이 효과에 대해서는 우리는 아직 몰라. 확인된 바가 없어. 이럴 것이다 라고 우리는 지금 사고 실험만 하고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그 QT 양적 긴축, 그 양적 긴축을 하고 있는 요 자체를 놓고 봤을 때 진짜로 인플레의 재발을 막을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고는 예전에는 우리가 소위 말해가지고 오일 쇼크는 야 죽어봐라 그러고는 소위 말하는 지금의 오펙 친구들이죠. 뭐 이 당시에 오펙이 없었지만 오펙 친구들이 말 그대로 담합을 한 거잖아. 오펙 친구들이 여기가 유일한 어떻게 보면 공급처이기도 했고, 근데 지금은 오펙 플러스 러시아라는 친구도 있고요. 그 외 여러 가지 국가도 있는데 미국 있잖아. 진짜 어떻게 보면은 이 인플레를 못 잡겠다라는, 혹은 오펙이랑 틀어진다라고 했을 때 미국이 증산할 수 있냐? 증산할 수 있지. 이거는 민주당이기 때문에 증산을 안 하는 거야. 민주당이기 때문에. 그런 관점을 놓고 보면은 이거는 크게 문제가 될 건 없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번에 만약에 인플레가 잡혔다라고 하고 난 뒤에 적정 금리라고 했을 때 보통 뭐 2에서 3% 얘기합니다. 요런 식으로 금리를 가져간다고 하면은 채권시장 기준으로 놓고 봅시다. 정말 장기 관점에서 채권시장 기준으로 2에서 3% 정도라고 했을 때 우리가 10년물 국채의
근데 인플레가 급하게 꺾이면 내년에 디플레이션도 올 수 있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부분은 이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지금 우리가 10년물 채권입니다. 10년물 국채. 지금 얘들이 진짜 미친듯이 떨어졌죠. 그리고 보통 3% 라인이라고, 2%에서 3% 라인이라고 했을 때 지금 소위 말해서 요 2% 3%면 이 정도 라인이에요. 이 정도 라인에 머문 지가 얼마나 오래됐냐 그러면은 이게 대충 2008년 정도 될 겁니다. 요때가. 지금 보시면 요때가 얼마냐? 2008년이죠. 2008년부터 지금까지 2%대에서 3%대 어떻게 보면은 저금리 상황이 반복이 됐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보통 말해서 요때는 누가 발전했냐? 요때는 미국이나 유럽 같은 애들이 발전을 했죠. 우리가 1970년대, 80년대, 90년대까지는 미국이랑 유럽이 급격하게 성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전 세계가 급격한 성장률을 보여줬던 때고, 그렇기 때문에 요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금리가 높았어도, 달러 금리가 높았어도 됐어. 왜냐면 미국이 성장할 때니까. 근데 요때는 누가 성장했냐? 요때는 주로 아시아가 성장을 했지. 그죠? 한국이나 중국이나 이런 애들. 그러니까 전 세계를 이만큼 성장시킨 미국이나 유럽 애들 성장세가 좀 꺾이고, 그러고는 그 바통 터치한 아시아들이 요렇게 성장을 하면서 성장세가 꺾였어. 그리고 어떻게 보면 2009년부터 지난 2020년 동안 성장한 곳이 있어요? 우리는 여기서 냉정하게 생각하셔야 돼. 지금 앞으로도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가 2에서 3% 혹은 뭐 그 미국의 기준금리, 달러 기준금리가 2에서 3% 정도 될 거다라고 했을 때 이걸 놓고 보셔야지. 진짜로 급격하게 성장하는 곳이 있냐고. 중국 같은 경우에 성장을 하긴 했는데 요때 중국의 성장세는 매년 이렇게 성장했고요. 요때 중국의 성장세는 매년 이렇게 성장했습니다. 그럼 앞으로 이후에 그 중국이 크니까 중국의 성장세가 얼마나 될까? 올해 기준도 이렇게 얘기하죠. 4% 될 똥 말똥. 그러니까 인도가 어떻게 보면 그렇게 뭐 좀 성장을 해준다든지 동남아가 성장을 해주면 그러면 얘가 조금 뭐 요렇게 높이 유지될 수 있을 거예요. 글로벌로 성장이라는 게 이게 보여야 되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전 세계 GDP가 이만큼이라고 했을 때 미국이 성장할 때는 이게 통으로 커진 거였고 중국이 성장할 때는 여기가 빼꼼 이렇게 커지는 거였고요. 중국 애들이. 근데 지금 인도가 중국만큼 크게 발전을 할 수 있냐라는 거지. 그러니까 글로벌 GDP 대비 성장 속도가 얼마나 빠를 거냐라는 거지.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이 미국의 채권 시장을 글로벌 성장에 놓고 미국의 채권 금리, 미국의 기준금리를 글로벌 성장으로 놓고 계산을 때리면 좀 더 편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중국이 매년 5에서 8% 성장해도 미국도 있고 유럽도 있고 한국도 있고 호주도 있고 뭐 남미도 있고 아프리카도 있고 이러니까 중국이 아무리 빨리 성장해봤자 전 세계 글로벌 성장은 이거밖에 안 나온다는 거지. 근데 중국도 성장이 둔화됐어. 인도가 추가로 성장을 한다고 해봤자 글로벌로 성장되는 총 성장 속도는 2, 3%밖에 안 되겠지. 그래서 그런 관점, 그런 흐름을 놓고 보실 때 요번에 금리 인하 한다라는 게, 그러니까 예전에는 미국이 또 급격하게 성장을 할 때였고, 뭐 저 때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1 칼라 TV, 1 세탁기, 2 자동차 뭐 이런 거 왔다 갔다 했잖아. 그러니까 저 때는 미국 자체가 주체가 안 됐었지, 인플레이션이 1970년대는. 근데 지금은 이미 보급될 대로 보급됐고 발전될 대로 발전된 상태에서 굳이 뭐 더 신경 쓸 거 있냐라는 생각도 하고 있고, 그러고는 아마 이번에는 또 정보가 워낙 빨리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데이터들이 쫙쫙 조절이 되기 때문에 실수할 가능성이 옛날보다는 줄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렇게 제가 연초부터 똑같이 말씀드리는 게 이걸 말씀드리잖아요. 지금 연준은 누구를? 시장 참여자들, 여기를 상대로 뭘 합니까? 협박을 하고 있다. 시장 참여자라고 하면은 월스트리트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저 여의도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테이버가 될 수도 있고, <laughs> 아니면 시청자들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것도 아니면은 러시아가 될 수도 있는 거지. 그것도 아니면은 오펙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시장 참여자들 상대로 연준이 협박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는 연준 등 뒤에는 누가 있는데? 연준한테 오더를 내리는 사람이 지금 있는 거지. 그게 누군데? 그게 백악관 혹은 재무부. 여기에서 연준이 계속 협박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종용받아서 협박을 하는 겁니다. 그 연준 입장에서도 이걸 지금 어떻게 보면 해결을 하고 싶고, 그 해결해야 되는 이유, 원인, 그 흐름이 뭐냐? 인플레이션. 인플레도 못 잡는 연준이라고 하면은 오명이 남는 거니까. 그러니까 파월 형도 더 적극적으로 지금 이걸 잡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뭐 보셔야 됩니까? 이 협박하고 있는데 이 협박이 너네가 자중하지 아니하면은 뭐합니까? 다 같이 죽자, 다 같이 살자, 요걸로 협박하는 거예요. 기준금리가 지금 우리가 3.5%까지 갈 겁니다 했더니 뭐예요? 월스트리트 형들이 와 그럼 가자 이러니까 뭐합니까? 야 잠깐만 자중하세요. 우리가 4% 갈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이러니까 월스트리트 형들이 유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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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거잖아 지금.
그지? 자중하라는 말이 이거야. 근데 지금 걱정하는 건 뭐예요? 여전히 어떻게 보면은 연준의 어떤 이런 그 협박의 수위는 월스트리트 형들은 확실히 눈치를 깠어. 우리도 확실히 눈치를 깠어. 여기는 이제 오케이 했어. 여기는 오케이. 아, 연준 형들 알았어. 우리 욕심 안 부릴게. 적당히 박스에서 처먹을게. Thank you thank you 이러고 있는데 지금 걱정하는 건 뭐예요? 이 동네잖아. 왜? 여기는 지금 확실히 서구라고 하는 곳이라, 그러니까 러시아 입장에서는 이건 멸망전하고 있는 거야 지금. 근데 러시아한테 연준이 협박을 했을 때 통하냐 이거지. 소위 말해서 러시아가 자꾸 서로서로 싸우고 전쟁하고 이러지. 그러니까 요런 느낌, 요런 관점으로 놓고 보실 때, 안 그래도 우크라이나랑 전쟁하는데 우크라이나 뒤에 미국이 지금 딱 붙어가지고 야 무기 대줄게, 때려 때려, 야 이걸로 때리면 더 효과적으로 때릴 수 있어 하면서 무기 계속 지원해주고 있잖아. 무기 강화 계속 해주고, 러시아는 안 그래도 무기 내구도 떨어지고 이래가지고 지금 아이고 힘들다 힘들다 하고 있는데, 야 우크라이나는 뒤에서 계속 그거 야 새 무기다, 야 이거 박스 까봐, 야 이번에 새로운 장비가 나왔는데 말이야 이러면서 계속 지금 우크라이나 지원해주고 있지. 그러니까 이 관점에서 러시아가 과연 연준의 협박, 다 같이 죽을래 다 같이 살래라고 하는 이 연준의 협박에서 러시아가 대가리를 숙이냐 이거지. 그러니까 이 부분이 여전히 우리한테는 핵폭탄인 거예요. 이 부분 말 그대로 핵폭탄인 거야 지금. 그리고는 러시아의 저런 동태를 봤을 때 얘들이 또 어디를 건드는데, 에너지도 건들고요. 얘들이 또 우리 빵값도 건들잖아. 안 그래도 얘들이 지금 빵바구니 때리고 있는데 얘들 때문에 이게 건드려지니까 이건 또 어디로 갑니까? 일로 가잖아. 그러니까 이 악순환인가, 이 악순환. 인플레가 또 강해지면은 협박이 또 더 세지겠지. 그럼 이 협박 수위가 올라가면은 괜히 애멀게 누가 죽어? <laughs> 월스트리트 형들이. 야 잠깐만 형들 아니 잠깐만 형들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예, 아니 러시아를 때리려고 협박하려고 그 지르는 발언이 우리한테는 야 잠깐만 다 같이 죽자로 들리는데, 야 형들 잠깐만 이러면은 숏이지. 요러면은 숏이야. 요런 흐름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다. 그래서 지금 러시아 종전에 대해서 종전되면은 날아간다고 얘기하는 이유가 이거지. 러시아만 종전되면은 그때부터는 연준의 협박이 안 통해. 연준이 박스권을 여기로 얘기하면은 소위 말해서 애 새끼들은 어떤 느낌이냐, 엄마 아빠가 하지마 하지마 그러면은 하지마 하지마 하면 안 돼? 왜 안 돼? 왜? 아 알았어 알았어, 엄마 화내지 마, 엄마 화내지 마, 엄마 화내지 마. 아 근데 있잖아 엄마, 근데 나 <laughs> 연준이 바라는 레벨이 여기라 그랬을 때 시장은 이 레벨에서 안 놀아. 시장은 더 욕심을 부리지. 그래서 요런 것들이 지금 좀 보시면은 러시아가 키포인트가 되는 이유고요. 그러는 기준금리 관련돼 가지고 금리 인하를 했을 때 주가가 나락을 가냐, 그 부분은 좀 지나친 비약이다. 70년대를 보고는 혹은 뭐 그 이전 혹은 뭐 경제가 버틸 수 있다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진짜 경제가 못 버틴다 그러면은 얘도 나가립니다. 왜? 경제가 버텨야 이런 걸 팔아먹지 비싸게. 안 그래도 러시아 죽겠다 죽겠다 하는데, 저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어떻게 보면은 시장에서는 항상 이제 롱충이가 돈을 번다라는 이야기도 하긴 하는데, 롱충이가 되자는 건 아니지만 그냥 지금 어떻게 보면 세태 흐름 판세를 읽으면은 아 연준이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가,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지금 월스트리트는 이미 연준과 발을 맞춰서 수익을 얻기 위해서 연준에 굴복을 한 상태야. 가지마 그러니까 응 그만할게요 그러고는 적당히 내려오다가 슬 눈치 보잖아. 그러면 또 여기서 또 파월 형이 한마디 하면, 지금은 파월 형이 아무 말도 못하는 기간이니까 날아가는 거지. 파월 형이 한마디 하면 어어어 미안 이러겠지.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 이러면서 주식시장은 결국 우상향을 그려나갈 거예요. 주식시장은 누구만 괜찮으면 여기만 괜찮으면. 어차피 미국은 자사주 소각을 계속 하니까. 그래서 뭐 요런 관점, 요런 흐름으로 놓고 보실 때 뭐 협박을 한다? 요 부분이 이제는 시장에서 아마 이것 때문에 걱정을 하는 것 같아요. 월스트리트가 그쵸, 괜찮아 괜찮아 하고 자중을 잘 안 한다. 그러면은 또 카시카리 형이 그랬죠. 아이, 그 파월 형이 얘기하고 난 뒤에 주가가 오르는 걸 보고 난 되게 슬펐다 라는 얘기를 하고, 주가가 빠지는 거 보고 기뻤다 라고 얘기했는데, 요 협박이 안 통하면 그 다음에는 이 얘기도 나오지. <laughs> 아이, 기준금리를 야 이거 5%까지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얘기 나오면은 월스트리트 형들이 뭐요? 5%요? 하면서 또 아이씨, 네. 요것이 또 협박이 또 튀어나올 수 있다. 아마 9월 FOMC에서도 그 얘기를 하겠죠. 연말에 어디까지 갈 거냐, 지금 인플레 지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 거냐, 이런 질문들이 막 쏟아질 겁니다. 파월 의장한테. 그럼 파월 의장이 그 어떻게 보면 인터뷰에서 또 이번 또 애매하게 얘기하겠지. 애매하게. 점도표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또 점도표에서 또 어디까지 찍혀 있을지 그런 것에 대해서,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많이들 지금 뭐 앞으로 협박 포인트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냉정하게 현실적으로 지금 미국의 모기지 금리가 5.8에서 6.3이 나옵니다. 미국 모기지 대출 금리가. 안 그래도 지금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고 있어. 그럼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지금 아까 전에 질문도 주셨죠. 이게 너무 심해지면은 디플레가 오는 거 아니냐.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조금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시 보기 좀 잘라놓고요. 기준금리 인하하면 주식시장 날아간다?